메뉴를 먹으면서 얘기를 할까요?
장사가 안 되는 피자집에 찾은 이원일과 홍석천.
반죽 어, 누구한테 배웠어요?
전에 가게에서도 배우고 계속 연구해가지고 지금 이걸 맞췄습니다.
음... 반죽을 가르쳐줘야 되나?
시작부터 문제가 많아 보이는데요.
발효실은 따로 없는 거네? 우선 한 다음에 바로 냉장으로 해놓고 하는 거네?
예, 맞습니다.
어, 딱딱하다. 고기 토핑 다 달라요. 큰일 났네. 빵을 살짝 눌러봤거든. 발효가 잘 안 됐어요, 아직. 발효가 안 된 빵은 나중에 기공이 잘 안 생기거든요.
딱딱해져.
뭔가 굉장히 바빠 보이는 사장님.
뭘 또 눌러줘야 돼? 아우, 나 왜 또 이런 데 데리고 왔어.
피자를 먹어보고 진짜 문제점을 말해주는데요.
주방도 들어가 보면은 작은 동선 내에서 진짜로 갖출 것 다 갖췄고 피자 한 판은 다 나오게 설계는 해놨어. 근데 요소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들어갔다 나왔다가 이게 꺼냈다가 막 봉지를 풀었다가 뭐, 뭐 뚜껑을 다시 닫아서 넣었다가 막 튀기기 갔다가 막 엄청 많은 거예요. 이렇게 해서 꺼내서 할 거라고 하면은 테이블 냉장고 앞에 여기에 바트가 쭉 깔, 깔려져 있는 바트 냉장고잖아요. 바트가 지금 서드 팬이 다 들어가 있고 삼분의 일 팬이 들어가 있는데 이거를 육분의 일 팬으로 줄이고 가운데다가 빠놓고 다 쪼갤 수 있잖아요.
줄이고, 아, 맞습니다.
그러면은 여섯 개가 들어갈 게 열두 개가 들어가 버리면은 여섯 번 구부려야 되는 행위를 덜 수 있거든.
맞습니다.
이게 다 시간이거든요. 이 시간을 분명히 줄일 수 있는 여지가 너무 많은데.
그치.